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인이 부동산이 있고 부동산에 담보대출이 있어 근저당권이 설정되었을 경우 문제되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금지명령이 인용되고 금지명령이 채권자에게 도달하면 부동산 담보대출 은행은 더 이상 이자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금지명령에는 변제를 요구하는 일체의 행위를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담보대출 채권자는 원래의 대출기한을 기한이익 상실시켜 일시의 원금을 전액 변제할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이 한 번에 담보대출 원금을 상환할 금전이 있는 분이라면 개인회생을 신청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담보대출이 결국 연체가 되므로 채권자는 언제든지 임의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부터 변제 계획 인가까지는 경매 절차가 중지되게 됩니다. 인가 후에 경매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다면 개인회생 신청인은 변제계획 인가 전까지 부동산을 임의로 매도하여야 합니다. 경매로 처분되는 것보다 직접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매물을 등록시켜 매도해야 남는 매도대금이 생기고 이 금전으로 반전세라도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회생 신청인 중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에 계속 살고 싶어 친인척에게 허위로 매도하든 매도대금을 받고 실제 매도하고 그 집에 계속 살려고 하는 신청인이 있고 이 때문에 문제가 발생됩니다. 민법 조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제406조 채권자 취소권 1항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고 재산권을 목적으로 한 법률행위를 한 때에는 채권자는 그 취소 및 원상회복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그 행위로 인하여 이익을 받은 자나 전득한 자가 그 행위 또는 전득 당시에 채권자를 해함을 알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채권자는 채권자 취소 소송을 할 수 있고 매수인이 채권자를 해함을 알지 못하는 선의자인 경우만 보호가 됩니다. 대법원 판례는 매수인을 선의가 아닌 악의로 추정하기 때문에 매수인이 선의임을 입증하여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보통의 소송에서는 원고가 입증을 해야 하는데 채권자 취소는 피고 즉 매수인이 입증을 하여야 합니다.
이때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통하여 모르는 분께 매도를 한 경우 매수인이 선이라는 것을 입증하기 쉬우나 친인척에게 매도한 경우 거의 악의가 되어 채권자가 승소하게 되고 넘어갔던 소유권이 다시 신청인에게 원복이 됩니다. 개인회생에서는 이를 부인권이라 합니다. 개인회생 보정 권고 중 이러한 사실이 밝혀지면 재판부는 보정명령으로 며칠까지 부인권을 행사한다라고 보정합니다. 이때 신청인이 스스로 다시 소유권을 넘겨오지 않으면 개인회생 사건은 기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살고 있는 집을 절대로 아는 지인이나 친인척에게 매도하면 안됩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